예, 독주저로 본 어느 <coughs> 아우, 에이, 이 자동차, 이 트럭, 화물차 병원 카센터네. 이 카센터는 내가 다시는 안 오겠다고 작년 아마 오 일 마지막으로 가면서 마친 영상이 있었는데 또 왔어. 이 타이어가 또 다 된 거야. 내 이런 거 하기 싫어 갖고 내가 화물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그만두려고 그랬는데 지금 또 상황이 상황인지라 코로나가 지금 이지랄 되니까는 가게가 할 게 없어. 무슨 내가 하려고 하는 가게는 나오지도 않, 않고 부지도 안 나오고 땅도 안 나오고, 한다고 했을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건비 딱 주고 나면 없대, 남는 게. 그러니 어떡하겠어. 이거 이거 이거라도 손봐갖고 한 달에 뭐 서너 개씩은 해야 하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, 그거보다. 그래서 또 왔어요. 아, 불짜증나, 아주 불짜증. 마칠게요. 그냥 그냥 올리려고. 이거 내 일기잖아 이게. 바이바이.